며칠 이상 대변을 못 보는 것을 변비라 그럴 것 같아요. 며칠? 삼 일, 삼 일. 삼 일 이상, 그러니까 먹고 나서 칠십이 시간, 삼 일 안에는 최소한 내보내야 돼요, 몸 밖으로. 근데 칠십이 시간, 난 삼 일 동안이나 변을 못 봤어. 그 다음에 변을 보더라도 변량이 너무 작아. 방울방울 방울방울, 염소똥 내지는 이렇게 방울, 이렇게 변 형태를 이루지 못하고 이런 조그만한 형태, 그러니까 보고 난 다음에도 항상 찝찝해. 이런 형태를 우리가 이제 바로 변비라고 하게 되는데, 불용성 섬유소를 많이 먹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바로 이것들이 장 운동을, 장 운동을 높게 해주고, 그 다음에 대변, 대장에서의 대장 내 머무르는 시간, 머무르는 시간을, 머무르는 시간을 짧게 해줘서, 그러니까 이거는 불용성 섬유소 얘기가 나오게 되면 대부분이 대변, 변하고의 작용이에요. 대장 내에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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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랫동안 머물지 말고 얼른 나가 변장을 늘려주는 역할. 변, 대변 이러한 거하고 관련된 것은 불용성 섬유소 쪽이고요. 그 다음에 수용성 섬유소는 뭐냐면은 물하고 녹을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어차피 소화는 안 돼. 근데 소화는 안 되지만 물하고 녹을 수 있는 대표적인 게 미역 다시마 여러분 불려봤잖아. 미역 다시마 이렇게 건미역, 건다시마 불리면 특히 미역 쫙 늘어나잖아요. 일곱 배, 여덟 배까지 늘어난단 말이에요. 이것들은 물을 쫙 흡수하는 기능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 수용성 섬유소의 대표적인 것들에 우리가 이제 한천 해당이 되는 것들, 아가, 그 다음에 검물질들, 검질, 그 다음에 펙틴질, 이런 것들이 수용성 섬유소의 대표적인 것들인데, 이거는 물을 끌어들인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물을 끌어들이는 작용을 통해서 이것들의 주요 작용에 해당이 되는 것들이 뭐냐면은 일단 위에서 오랫동안 머물게 하면서 위에 음식물이 오랫동안 머물러 있으니까 아, 배불러, 이걸 오랫동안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위에서 오랫동안 머무르기 때문에 포만감을 줘요. 그 다음에 혈액으로 이제 분해되기 위해서 소장으로 내려왔었을 때도 소장 내에서도 얘네들은 천천히 흡수가 되게 해요. 소화를 방해하기 때문에. 그래서 혈당에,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되는 것을 억제해줘요. 그 다음에 이 끈적끈적한 성분들에 해당이 되는 것들은 또 혈액 속에 들어있는 콜레스테롤들하고 결합을 해요. 그래서 콜레스테롤들을 다시 재흡수가 되는 것이 아니라 콜레스테롤들을 바로 이제 대변하고 같이 해서 몸 밖으로 배설해주는 작용을 해요. 그래서 수용성 섬유소를 먹어주게 되면은 일단 위 몸 안에서 위에서 포만감을 줘서 어 배가 오랫동안 부르다 라는 걸 느끼게 해주고, 혈당이 확 올라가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콜레스테롤을 몸 밖으로 빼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영양하고 관련된 내용들로 해서 혈당 상승을 억제했다, 콜레스테롤 배설을 시켜준다라는 말이 나오면 아, 이건 수용성 섬유소야, 이렇게 분류를 하시면 돼요. 자, 보시면은 불용성 섬유소는 셀룰로즈, 헤미셀룰로즈, 리그닌이라고 나와 있는데, 셀룰로즈는 아까 세포벽에 붙어있는 껍질, 그 다음에 헤미셀룰로즈라는 것은 이 셀룰로즈의 헤미라는 뜻은 절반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헤미셀룰로즈라는 것은 절반 정도의 셀룰로즈의 분자량 값을 갖고 있다 이런 거거든요. 아무튼 얘네도 불용성이고요. 리그닌의 대표적인 건 뭐냐면은 그 고사리 나물 중에 너무 뻣뻣한 고사리 나물은 이거 나물이야 막대기야 이런 거 있죠. 그다음에 당근 같은 경우에도 무 같은 경우에도 너무 오래되면은 가운데 심지 박혀 있는 거 있죠. 이러한 것들이 바로 이제 리그닌 성분이에요. 막대기, 그 약간 나무 토막 같은 거, 리그닌. 이것들은 불용성이야. 이번에 보시면은 물과의 친화력이 적고.